장인어른께 받은 호떡믹스 열 개, 깜빠뉴 씨앗 호떡 공갈빵까지 했고, 이번엔 뭘 만들까? 음... 지나가는 일원인데 고르곤졸라 호떡 피자. 오, 괜찮은데? 바로 만들어보겠다. 근데 호떡을 고르곤졸라로 어떻게 만들지? 그냥 호떡 만들고 위에 치즈 올리기? 이건 잘못하면 다 터질 것 같고, 씨앗 호떡처럼 만들고 잘라서 안에 치즈 넣기? 이건 안 예쁠 것 같고. 좋은 생각이 났다! 리치골드 그 치즈 크러스트처럼 엣지를 호떡으로. 나 똑똑하다! 이러니 아이디어 더하기 아맘남 손맛 환상의 콜라보다. 반죽이 달라붙었다. 이런! 하지만 전문가의 손길로 다독여주면 멀쩡하다! 엣지 누르개로 눌러서 호떡 믹스 설탕 뿌려주고 덮어주면 된다! 이러면 엣지가 달콤해서 꿀도 안 뿌려도 되겠는데? 자, 이제 마늘버터 발라주면 되는데 준비를 안 했다. 버터 녹여야 한다! 이런! 오븐 예열하고 있으니까 수동으로 녹여주고 꼼꼼히 바른 다음 치즈 뿌려주면 된다! 오늘의 핵심 고르곤졸라 먹고 싶어서 사왔다! 조금만 뿌리고 오븐에 구워주면 된다! 피자 바닥 잘 익었는지 확인하는 법 꿀팁이다! 들어보면 된다! 이게 확실하다! 완성이다! 예쁜데? 한 조각 잘라서 먹어보겠다! 뜨겁다! 시럽이 여기로 흘러나온다! 고르곤졸라 호떡 피자 먹을 때 조심해라! 이거 맛있는데? 달콤한 시럽이 뚝뚝 꿀 떨어진다!